아, 예, 지금 여기는 영동에 있는 아, 민주지, 민주지산입니다. 저는 민주, 민주지산 자연휴양림을 이제 자연휴양림에서 이제 출발하는 등산 코스로 선정을 했어요. 어, 이유는 천안에서 어, 짧은 시간에 타고 또 가야 되니까, 어, 그래서 휴양림까지 올라와서 어, 민주, 민주지산 정상까지 올라가는 코스입니다. 경관이 좋아요. 이제 예, 정상 가서도 다시 보여드릴 건데 좋습니다. 산행하면서 항상 계단, 계단이 가장 힘들어요. 아, 저쪽이 아마 정상인 것 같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정상까지. 어, 이제 비도, 비소리도 들리죠? 오늘 가는 날, 등산하는 날 아주 잘 잡았습니다. 제 구름도 저렇게 갑니다. 멋있죠? 아, 오늘 구름을 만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렇게 이제 구름 속을 간 게 저도 등산하면서 많지는 않은데, 예전에 덕유산 그 정상에 올라가서 구름이 삼, 산의 정상보다 낮게 깔려 있는 걸 봤었습니다. 진짜 아름답습니다. 구름 위에 어, 내가 있다라는 게 꼭 하늘을 나는 것 같아요. 아, 아, 진짜 계단 힘듭니다. 아, 또 계단. 이제 계단이 다 온 것 같아요. 저희가 마지막인 것 같네요, 저 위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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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죠? 저 보세요. 와, 엄청납니다. 여기가 해발 천이백팔십 미터가 그래요. 천안에서 여기까지는 자동 자가용으로 어, 한 시간, 어, 두 시간 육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휴게소에 안, 쉬, 안 쉬고 오면은 아마 두 시간 안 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민주지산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.
아, 아, 힘듭니다. 다시 정상 가서 한번 찍겠습니다. 아, 이제 민주지산 정상 영 점 삼 킬로미터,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 다음번에는 각호산서부터 민주시장까지 올라가는 코스로 갈 겁니다. 정상에 오니까 바람이 많이 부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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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도 올 것 같고 하늘 보니까 아, 아, 여러분들 진짜 힘듭니다. 얼굴 빨갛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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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힘들어. 아, 아, 산은 진짜 힘들어요. 아, 이런 거 보면 공부가 편한 것 같아요. 아, 아, 이제 정상에 다가갑니다. 여러분들 바람소리 들리시죠? 와, 정상의 바람입니다. 이게 이 맛에 아, 산을 타는 것 같아요. 어, 어, 여기 무서운 글귀가 있네요. 반달 가슴고 조심하라는 겁니다. 저도 조심해야 되겠네요. 어디로 가는 걸까요? 아, 정상입니다. 아, 엄청나죠? 아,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저 구름 가는 거 보이시죠? 빨리 보여줄게요. 구름, 구름 막 지나가잖아요. 그죠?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이야. 저, 저기가 민주지산 정상이라 봅니다. 어허. 이제 저기는 이제 다른 코스 가는 데고요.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올라갈 겁니다. 아, 좋네요. 아, 구름 보세요. 아, 제 앞에서 막 지나가요. 어, 핸드폰 놓치겠어요. 아, 정상 왔습니다. 민주지산 정상. 아, 야, 얘를 오르라고. 구름 보세요. 아, 장난 아닙니다. 아. 이쪽은 좀 구름이 덜한데 이쪽은 와, 엄청납니다, 엄청나. 아, 저 구름 움직이는 거 보세요. 영상 마치겠습니다.